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그동안 숨겨졌던 이찬원 고심 처음 공개, 유학 갈 생각 있는 진짜 이유 폭로, 선배의 뜻밖의 조언, 팬들 반응 폭발 그게 무슨 소리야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빅마마의 소울디바 이영현이 이찬원의 목소리를 폭풍 칭찬했다. 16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55회에 출연한 이영현은 이영현과 듀엣으로 호흡을 맞춘 이찬원에게 찬원씨를 보면 청년미, 순수미, 소년미, sweet하고 달달하고 달콤하고 그런 느낌이 든다고 말했다. 이찬원이 자신의 목소리 음역대가 높지 않아 걱정이라고 말하자 이영현은 저번에 불렀던 같은 베개도 높지 않나. 눈 찡긋하면서 부르는데 무척 설렜다라고 격려하며 이찬원이 노래를 부르자 박수를 치며 응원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뽕숭아학당 초대형 프로젝트 도란도란 디너쇼 2탄 도란도란 듀엣쇼 개최를 앞두고 TOP6가 숨막히는 눈치 싸움 속 운명의 듀엣 파트너 결정전을 펼쳤다. 특히 TOP6와 듀엣을 함께할 파트너로는 역대급 게스트인 김원준, 백이성, 노브레인 이영현이 출격, 장르를 불문한 다양하고 매혹적인 무대들을 선보였다. 이찬원, 테이의 같은 베개로 발라드 감성 뿜뿜. 이영현은 명곡 체념을 불러 짧은 무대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뽐내며 TOP6를 순간 멈춤하게 만드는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다. 이영현은 뽕숭아학당에서 영탁의 슬픈 언약식 무대를 보고 진한 감동을 느꼈다고 말했지만 정작 인터뷰에서는 듀엣 파트너로 정동원을 생각 중이라고 밝혀 폭소를 유발했다. TOP6는 단 4명만 게스트와 매칭될 수 있고 짝이 없는 두 사람은 직접 듀엣 파트너를 섭외해야 한다는 충격적인 미션을 들은 후 경악을 금치 못했고 파트너를 선점하기 위한 매력 발산에 나섰다. 이찬원은 나긋한 목소리와 달달한 감성으로 테이의 같은 베개를 불러 첫사랑 같은 느낌이라는 호평을 받았고 임영웅은 MC 스나이퍼의 BK러브를 선곡, 흠잡을 곳 없이 완벽하게 랩 파트를 소화해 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정동원은 진지한 눈빛을 드리운 채 시아의 너를 쓴다를 부르며 감성을 폭발시켰고 장민호는 박진영의 스윙 베이비를 뮤지컬 속 한 장면처럼 완성해 내 그동안 숨겨왔던 반전 매력을 톡톡히 뿜어냈다.